메리 크리스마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사 일 내 크리스마스 이브예요. 크리스마스 이브가 크리스마스보다 더 중요하잖아요. 그런데 뭐 저 오늘은 딱히 뭐 계획이 없는데요. <laughs> 그래서 좀 뭐 비참하신가요? 뭐 코로나 때문에 또 막상 계획 같은 것도 많이 취소하셨잖아요. 크리스마스 땐 이래야 된다. 뭐 저는 케이크 같은 것도 한 번도 사볼 생각한 적이 없어요. <laughs> 뭔가 남들은 이래야 된다, 크리스마스는 이래야 된다, 뭔가 평균에 대한 그런 압박이 좀 있지 않나요? 아, 나만 이게 뭐야, 괜히 초라해, 쓸쓸해. 근데 그런 압박에서 자유로워지면 사실은 그렇게 지낸 사람도 많 있지만 그렇지 않게 그냥 아무 상관없이 지낸 사람도 엄청 많거든요. 저는 그냥 집에서 유튜브로 캐럴 들으면 그렇게 좋더라고요. 그게 저만의 크리스마스예요. 각자의 크리스마스로 재밌게 지내세요. 그럼 그게 진짜 메리 크리스마스죠. 메리 크리스마스.